<laughs> 누구냐?
안녕, 안녕. 반가워.
응? 꿈별이 안녕? 우리도 왔다망.
우리도 왔다냥. 오늘 파티한다 해서 왔다옹.
삼색이 어서 오라냥. 우리 이렇게 모였으니까 요리해보자냥.
무슨 요리?
나는 치킨 좋다망. 그럼 만들어가 보장. 요리 시작! 재료 소개. 고구마, 닭가슴살, 콩가루가 필요하다냥. 먼저 고구마를 숟가락이나 거품기로 잘게 빻아주라냥.
이렇게 닭가슴살을 총총총 썰어줘요. 으쌰, 으쌰, 으쌰.
잘게 빻은 고구마와 작게 썰은 닭가슴살로 동글동글한 공 모양으로 뭉쳐주라냥.
동글게 만든 간식에 닭가슴살을 꽂는다냥.
강아지 고양이용 치킨 만들기 완성!
우와, 맛있겠다꾸.
우와, 맛있겠다.
맑고 깨끗한 강 깊은 곳에 아빠 가시고기가 집을 지었어요. 친구들이 모두 잠들었네. 나도 이제 자야겠다. 암냠냠냠냠냠. 꿈별이가 들려주는 동화가 다 듣고 싶다면 별빛 공장으로 놀러오세요.